앤씰은 수많은 실이 연결되어 이루어진 매트리스입니다. 실들이 정교하게 서로 엮이면서 72가닥의 작은 실이 모여 하나의 실이 되고, 그로 인해 매트리스 안에 수천만 개의 실들이 가득 연결이 됩니다. 이 작은 실들이 우리의 몸을 구석구석 지탱하고 몸의 체압을 분산하여 뒤척거리지 않고 숙면을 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합니다. 매우 신기한 이 공법으로 인해 앤씰은 3톤에 가까운 물체를 거뜬히 견딜 수 있죠. 동시에 안전하고 완전하게 외부로부터 수많은 박테리아 유입을 막아냅니다. 그리고 유체의 양에 따라 단단한 느낌에서 푹신한 느낌까지 조절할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앤씰을 처음 만날 때나 이동할 때 가볍고 간편함까지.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. 실로 놀라운 침대, 앤씰.